방송국 갑질 논란이 또 이어졌어요.
백종원 씨 얘기죠 지금.
예, 그렇죠. 계속 제가 <laughs> 자신을 비판했던 그 모 교수의 방송 출연을 제작진을 통해서 막았다는 거예요.
네. 음, 저도 봤어요. 저도 봤어요.
만약에 강병규 씨가 엠씨를 보는 비타민에 나랑 철전지 원수라든가 너무 싫은 사람을 게스트로 초대하기로 해서 제작진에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저도 반대입니다.
음.
그리고 저도 불편하다고 의사표현을 할 것 같아요.
이런 거지.
이 형도 옛날에 막 꽂아주고 막 그랬을 거야.
그러니까요. 했겠지.
어, 했어. 내가 내, 내가 이 형을 알거든.
꽂아주고 빼고 뭐 했죠.
내가 이 형을 알거든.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걸 갑질 맞아요.
엎친 데 겹친 것 같아.
좀 그런 면도 좀 있을 것 같고요.
아, 근데 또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충분히 그런 의사를 표현할 수는
음.
음, 음, 음.
있을 것 같다.
아니 그 그분 때문에 그, 그 거대 방송국에 있는 광고비가 막 그냥 일 년 광고비가 진짜 뭐 좌지우지할 정도로 액수 차이가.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그분은 당연히
그럴 수도 있다. 그럴만 했다.
그렇다고 너 못 이겨.
네 이놈.
<laughs>